할매, strike의 원래 뜻이 때리다가 아니었다면 믿으세요?
무엇이요? 그럼 원래 뭐였는디?
부드럽게 스치다였어요. 근데 스치는 동작이 조금 강해지면서
아하, he struck the ball.
He struck the ball.
맞아요. 스치다가 치다로 바뀐 거지.
오호, 신기하네. 다음은?
성냥을 쑥 긋는 그림은요?
아하, strike a match.
Strike a match.
바로 그거죠. 원래 뜻이 남았슈.
<laughs> 재밌구만.
갑자기 생각이 머리를 스치면?
아하,
An idea struck me.
An idea struck me.
Me.
완벽해요. 다 스치다에서 왔슈.
아직도 더 있는겨?
이것도 재밌는데 사진 찍을 때 자세를 탁 잡으면
아하, strike a pose.
Strike a pose.
상대방에게 인상 깊은 자세를 탁 취하는 거죠.
그것도 되는구만.
두 의견 사이의 중간을 탁 치면?
아하, strike a balance.
Strike a balance.
맞아요. 균형점을 찾는 거죠.
탁 치는 느낌으로 모두 이해되네.
네, 마지막으로 기록에서 정보를 택 치면?
아하, strike it from the record.
Strike it from the record.
기록을 지우는 것도 strike죠.
단어는 이렇게 외워야 되는 거구나.